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보자. 오! 역시 엄청난데?
지수씨, 뭘 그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어요?
비밀이에요. 아니, 저만 알고 싶은 아주 좋은 소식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 좋은 소식이 있다면 당연히 교육가족 여러분께 먼저 알려드려야지 혼자만 알면 어떡해요? 당장 알려주세요.
아, 무, 물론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교육가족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리려고 했죠. 바로 교육가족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도록 도와드릴 이천이십사 년 한국교직원공제회 문화 생활 혜택 모음집이랍니다.
풍성하기로 소문난 공제회 문화생활 혜택이라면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회원의 니즈를 충실히 반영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 The-K 복지 서비스부터 만나보시죠. 이천이십사 년에도 변함없이 일상과 가까운 각종 서비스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차별화된 공제회만의 복지 혜택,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복지부조 기념품을 만나볼까요? 절차에 맞춰 신청하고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신규 회원 재가입 축하 기념품, 특별회원 가입 축하 기념품, 퇴직 기념품, 이 세 종류의 기념품을 각각 세 가지 품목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복지 부조금입니다. 교육가족의 여러 순간들을 함께 축하드리고자 준비했는데요. 지급 대상에 해당된다면 결혼 축하금, 출산 축하금, 이십 년 유지회원 감사 축하금, 고구저 회원 축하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으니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상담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직장과 일상에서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 회원분들을 위한 전문가 심리상담 서비스 The-K 마음쉼, 그리고 법률, 세무, 노무 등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 받을 수 있는 법률, 세무, 노무 무료 상담을 준비했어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공제회와 함께라면 든든하겠죠?
마음뿐 아니라 몸의 건강까지 챙기는 의료기관 제휴 혜택, 전국 병원과 제휴를 통해 종합 건강검진 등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어떻게요 앱을 통해 손쉽게 건강검진 예약까지 가능합니다.
귀가 솔깃한 일상 혜택까지 차근차근 만나볼까요? 다양한 공연과 영화에 대해 상시 할인을 제공하는 문화생활, 전자책 구독권 및 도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도서 카테고리로 교양 챙기고, 골프장, 액티비티, 체험 할인 받는 레저 스포츠 카테고리를 통해 활력 챙기고, 항공, 기차, 쏘카 할인 등 다양한 교통수단 카테고리로 편리함까지 챙기세요.
이제 마지막 복지 서비스를 알려드립니다. 전국 곳곳 다양한 직영 호텔과 전용 콘도, 장기 숙박, The-K 휴스테이를 만날 수 있는 호텔 콘도 리조트 카테고리, 그리고 전국 각지의 예식장과 장례식장 이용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조 카테고리까지 여행과 경조사 걱정은 이제 그만!
이렇게나 풍성한 The-K 복지 서비스를 만나보았는데 오늘 소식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다양하고 즐거운 문화행사를 제공하는 The-K 행복 서비스까지 만나보세요.
취미와 일상이 더욱 즐거워지는 다양한 행사를 여기 다 모았습니다. 교육가족의 관심과 사랑을 가득 받은 기존 행사들은 물론이고 선호도를 반영한 신설 행사들이 눈에 확 띄는데요.
원데이 클래스 및 커피 페어 등 취미 박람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는 하비앤조이와 퇴직 회원 또는 퇴직 예정 회원의 안정적 노후 대비를 위해 자산관리 및 금융복지 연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라이프앤조이가 새롭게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교육가족의 복지와 행복을 책임진 공제회. 이천이십사 년에도 더욱 풍요로운 혜택으로 돌아왔는데요. 수많은 회원님들이 고루고루 만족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카테고리로 준비되어 더욱 기대되네요.
전국 교육가족의 행복한 미래를 약속해드리는 국내 유일의 교직원 복지기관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든든한 동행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교직원공제회 연구소 언박싱도 항상 미소가 지어지는 유익한 정보와 소식을 약속드려요.
저 김하나와
저 이만화가 전하는 이달의 소식
그럼 다음 언박싱으로 또다시 만나요. 기대에 관심 가져주세요.
가득 가득! 그럼 안녕!
그럼 안녕.